아, 속도가 느려서 그래요.
그지?
예, 속도를 아까 백에 놓, 백에 놓고 제가 화면이 안 보여요.
오십.
<clears throat> 오십이잖아요.
잠깐만.
한 칠십오로 올려버릴까요?
칠십오?
예. 완료. 시작. 너무, 네, 일자로 내려오죠.
어, 일단 됐네.
근데 이렇게 영상통화로 에이에스가 되니까 편하죠.
어? 그렇지.
예.
정말
근데 에이에스가 기계가 고장난 게 아니고 사람, 사람들이 만져서 그랬잖아요. <laughs>
뭐 하면서 원형 유학 있잖아요.
예.
거기가 눌러졌나 봐. 그래서 육 밀리미터로 간 거 같은데.
<laughs> 그러니까 딴 사람이 만진 거야, 딴 사람이. 여하튼 대표님, 그거 앞에 바뀌면 그거 만지면 돼요.
알았어, 이제 알았어.
네, 네, 많이 파세요.
내가 당황하니까 전화한 거야.
아, 이게 잘하셨어요. 자주 전화 주세요.
에.
네.